갑자기 이러니까 말이 없어졌어.
어, 자, 해주세요. 촬영하고 있습니다. 자,
이건
네.
자, 우리 어, 지우야, 지우 거를 해주고. 자, 아, 지우래. 너무 잘했다. 음.
그런데 이거 이름 나오면 안 되잖아.
어, 이름 나와도 모- 모르지. 괜찮아. 아, 그때는 촬영 안 했어. 너무 예쁘게 잘했어요. 큰 언니, 큰 언니.
그 다음에 도영이 오빠 것도 찍어주세요.
음.
이렇게 막 연필 이게 남아있으면 살짝 이거
살짝 너무 세게 지우지 말고 살살 지워. 네.
아니 근데 저 아까 몇 시였어요? 하고서 막 머리가 지금 평평하잖아 여기가.
어.
근데 또 막 둥그레진 것 같고 막 이제 너무 머리 아파 보이고.
어.
근데 이게 바나나 나무잖아요.
응.
근데 왜 바나나가 하나도 안 달려있을까요?
바나나가 아직 안 달렸어.
바나나 새들이 다 먹은 거 아니야?
그리고 쟤네 입에다가 바나나 조각들을 조금 조금씩 묻히면 입 안에 약간 먹은 흔적은 없지.
이미 다 먹었겠지.
근데 바나나 덜 익은 거 막 액 같은 게 많은 거는 못 먹는데 이거 구워 먹으면 저요?
여름을 찍
오케이.
네.
진짜 딱
여기에 여름이가 누워 있겠어.
어, 여름아.
너 살이 파였어.
왜? 여름아.
왜?
음아.
왜?
아니, 그냥.
왜?
음.
난 잘 좀 주렁 아 어제 어제 어제.
여름 이런 거 좀. 나 아니야?
어, 어제 아침에?
어.
어, 어제 아침에 말고 오늘 오늘.
아 오늘이었어.
오늘 영어.
왜요?
어.